그렇지. 아우님 정확하게 하나요. 그렇지. 그럼. 그러니까 MZ 세대들이 왜 안, 그러니까 그게 아우님도 더 잘 알지만 해병대고 뭐 동문회고 마찬가지잖아. 그 바쁘기로 따지면 60대, 70대가 더 바빠. 애들 챙기랴, 막 마누라 눈치 보랴, 집에 가 밥하랴, 밥하랴, 청소하랴. 야, 이씨, 더 바. 아, <laughs> 그치, 50대. 맞아. 어, 자기 세대. 어, 예, 맞아요. 어. 그렇지. 그렇지, 맞아. 어, 어, 똑똑하게. 어, 어, 아, 맨날 좀 짧지. 어, 어. 아, 아, 그렇지. 음. 아, 그렇지. 어, 아, 음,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80km
어.
약 500m 전방에 80km 과속 및
단속 구간입니다.
맞아.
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맞아. 앵커 출신이었어. 그래, 말 한마디라도, 그렇지. 왜냐면 말 한마디를 해도, 어, 어, 맞아, 맞아. 아, 아.